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독자 열 명 된 기념으로 실시간을 켜보았어요. 오이님 안녕. 어? 오이 언니 우리 반말했잖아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융차지 말아주세요. 네, 근데 초반하지 말아주세요. 저기 이거 집 빼신데. 어, 네, 괜찮습니다. 감사해요. 초반이지만 반모 될까요? 난 십사여야. 히히, 언니들 고마워. 실매해줄게. 아냐, 내가 더 고맙지. 히히. 실시간 꺼, 끌게요. 그렇게 슬기 하루가 홍보하고 포함했더니 과대께는 사십만 명이 되었다고 한다. 안녕하세요. 구독자 사십만 명 감사합니다. <laughs> 으, 언니들 hi hi. 짠님, 무무님, 누딩러님, 덕이님 안녕하세요. 어, 오이님 초반 자제요. <laughs>
갈게요. 애들이.
하이님과 오이님 진짜 뻔뻔하시네요.
아, 진짜 너무
하, 융차 당한 사람한테 반모? 반모? 님들 때문에 제가 상처를 받았는지 알아요?
응.
잘 알지도 못하면 조용히 닥치고 차단 자격이나 먹고 다시 오지 마세요.
응, 응.
아, 이분들한테 존댓말 쓸 필요 없네. 슬견이 하루 언니 차단 강퇴해줘.
아이폰 칠.
아직도 정신 못 차렸냐. 니들 같은 놈들에게 반모 안 받아.
그,
왜 니들한테 반모를 쳐받아야 하는지 십만 면의 이유를 들어보기는 하자.
아, 나는 저 이제 그 동사, 동사
왜 이렇게 바보 반모 타령이야. 지들 때문에 상처받았으니 반모할 생각 마라.
아니, 아니, 그냥 먹는 그런 거지.
잘가.
모두들 감사해요. 저는 이만 적용 영상을 만들어 가볼게요.